이게 대출이 너무 규제가 돼 있다 보니까 사는 사람도 힘들고 파는 사람도 힘들고 지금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너무 규제를 해놨다 보니 전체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집이라는 거는 틀리잖아요.
음.
그죠? 뭐 일 층 있으면 이 층 있고, 그리고 터마다에 맞는 방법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번 주제가 테마가 매매입니다, 매매.
음, 음. 매매, 요즘 부동산이 너무 묶여 있어요. 힘들어요.
저도 이제 사회초년생에서 이제 넘어가는 단계다 보니까
음, 음, 집을 이제 마련을 할 생각도 있는 거고, 그지?
전세.
전세. 전세는 요즘 또 이렇게 뭐 전세 대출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이용도 하시는데 그것도 또 잘해야 돼요.
음,
까다로워요. 이게 대출이 너무 규제가 돼 있다 보니까 사는 사람도 힘들고 파는 사람도 힘들고 지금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음, 음, 음.
지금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오시는 거 보면 다 이렇게 관망하는 추세다, 이렇게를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
음, 음, 부동산 하시는 분들, 사장님들이 오셔서 얘기하시는 보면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추세가 많으시고, 그리고 또 지금 부동산 뭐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지 제가 봤을 때는 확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집값은.
아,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집을 사고자 할 때, 팔려고 매매하려고 할 때 어떤 그 금전적인 대출 부분이 좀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규제를 해놨다 보니 전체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손님들 가운데서도 집을 내놓고 뭐 해가 바뀌고 나라님이 바뀌어서 집이 어떻든 빨리빨리 좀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계획을 세워놓고 내가 들어갈 집을 미리 사놓고 집을 팔려고 내놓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개월이 지나도 안 나가고 삼 개월이 지나도 안 나가서 이렇게 매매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매 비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우리가 이제 흔한 예로 유튜브에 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소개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오, 음, 음,
뭐 가위를 거꾸로 세운다든가 뭐 뭘 뭐 어떻게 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집이라는 거는 틀리잖아요.
음, 음,
그죠? 뭐 일 층 있으면 이 층 있고, 그 터마다 어떻든 사는 사람 주인장도 다 틀린 거고, 그리고 터마다에 맞는 방법이 있어요.
음,
뭐 A라는 사람이 가위 걸어놨대서 나도 이거 해놓으면 나가겠지 하고 했는데 안 나가는 경우도 많고, 뭐 문 앞에다 뭘 했는데 저 집은 나갔는데 우리 집이 안 나가는 경우도 있고, 어, 그거 당연한 거예요.
음, 음,
왜냐면 그 집집마다의 어떤 살고 있는 사람의 그런 어떤 운기라는 게, 또 문서운이라는 거는 내가 문서를 잡는 것만이 문서운이 아니에요.
음, 음,
문서를 놓는 것도 문서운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집을 내놓는 그 사람의 어떤 문서운도 따라야 되고, 그 터에서도 또 문서를 또 놔줘야 되고, 어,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유튜브만 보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하면 그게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런 방법들이 더 부딪혀서 어떻게 보면 손님의 발길을 쭉 끊어 놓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음,
저희는 그런 경우를 또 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추세가 언제 바뀔까 이거 기다리고 있다가 망하실 분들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내 집이 있다 그래도 은행 가서 대출 받아고 이거 하려도 지금은 내 맘대로 안 되잖아.
음,
대출 조건이 너무 까다롭고, 이 집에서 돈을 받아서 내가 저걸 투자를 해야지, 그 방법은 아예 못하게 해놨고, 어, 그렇기 때문에 손 놓고 기다리지 마시고 어떤 집이든 어떤 사람이든 본인한테 맞는 매매 비방법이 따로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좀 의뢰를 하세요.
음.
그리고 매매를 할 때는 분명한 거는 그 매매 부적이라는 거는 분명히 따라 들어가요.
음.
가장 기본적인 거.
음.
거기에 그 사람의 뭔가 필요한 거 저희가 더 추가를 해서 어떤 매매 비방법을 일러드리고 있거든요. 음.
아, 그분에 맞게 예를 들어 이분은 뭐 아파트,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운기가 이러니 매매 부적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보합해서 이렇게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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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그럼요. 음, 그렇게 해서 비방을 하는 거지, 필요 없는 걸 갖다가 나는 물이 필요한데 쇠뭉치 갖다 놓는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
음.
나한테 필요한 어떤 거를 잘 알고 거기에 따라서 처방을 해야지만 그 터에서도 문서를 놓고 나도 문서를 놓고 새로운 집에 가서 또 잘 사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 탓만 하고 계셨다가는 정말로 안 됩니다.
음.
어, 내가 어떤 집이든 어, 매매를 하려고 문서를 놨는데 내놨는데 안 나간다 하신다 그러시면, 궁금하다 그러시면 언제든지 용궁불사 문의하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어, 어떤 그런 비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음. 선생님, 그러면 매매 비방법을 알려달라고 온 손님이 있어요.
음. <coughs> 음.
근데 그분이 만약에 이거는 진짜 안 돼요. 그러면은 매매 비방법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이 사람이 오래 봤을 때 문서에 이동운이 없어요. 그리고 그 터가 이동할 터가 아니에요. 꽉 그냥 묶여 있어.
음.
그런 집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힘들다고 볼 수 있죠. 돈 벌자고 해줄 수는 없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힘들다고 볼 수 있으니까, 어, 되도록이면 문서를 급한 거 아니라 그러면 문서를 내놓기 전에 이 집을 내놨을 때 언제쯤 제가 원하는 그 타이밍에 나갈 수 있을까요? 이거를 좀 알고 문서를 내놓고 일을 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런 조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